어, 시월 삼십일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예상보다 부진했던 가운데 어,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경계감이 부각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좀 하락 마감을 어, 했습니다. 어, 이 폭이 뭐 크지는 않는데 어, 지속해서 좀, 어, 고점 매물을 좀 소화하면서 어, 미국 역시도 어, 미국 대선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그 관망세가 좀 마지막에 좀 나오고 있다 정도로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장마감 후에 이제 에이엠디가 삼 분기 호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향후 가이던스에 대한 실망감이 좀 커지면서 결국엔 하락 마감했고, 또 발-, 장마감 후 발표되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플랫폼 실적에 대한 경계감이 이렇게 되면 좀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에 놓여 있고요. 어, 결국엔 추는 십일월 오일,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아마 한 다음날 육 일 수요일 오전 정도면 좀 윤곽이 나올 듯 싶은데, 정확하게는 아마 이제 육 일 정마감 정도에, 어, 명확해지고 이거에 대한 부분들은 한 칠 일 정도에 반영이 되고, 마침 또 십일월 에프오엠씨도, 어, 칠 일날 좀 종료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오 일이라고 해도 국내 증시에 좀 이 효과적인 그 밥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, 어, 목요일에서 금요일 좀 늦으면은, 어, 그 둘째 주가 될 수도, 어, 있습니다. 국내 증시도 그 기간 동안 지속해서 좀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나오고 있는데, 어, 여전히 좀 불확실성도 존재하고 있어서 이 트럼프 관련주 안에서도 수급이 순환되면서 짧은 차익세가 나오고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코인 관련주 쫙 올라갔다가 이제 조정 나오고, 남북경협주 쫙 올라갔다가 조정 나오고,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재건주가 올라갔다가 좀 이런 모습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, 어, 한 차례씩 한 번씩 더 순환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뭐 목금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도 이 분위기가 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미국, 어, 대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현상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, 어, 지금 무조건 트럼프가 될 거야 라면서 있는 것보다는, 어, 지금 산 거는 좀 전에 빨리 팔고, 어, 이후에 나오는 또, 어, 또 정책이 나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관련 수급들에 대한 좀 변화가 실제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다시 건드리는 게, 어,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트럼프 관련주들은, 어, 무조건 대선 전에 좀 마무리하고, 어, 현금을 확보를 한 상태에서 보는 게 좋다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윤 대통령의 이제 원전제도 변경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향후 정치 외풍을 막겠다고 선언을 했으면서 좀 원전 테마주들의 모멘텀이 전체적으로 확대가 되는 구간인데 악재도 좀 같이 있어요. 진행 중이던 체코 원전 수주건에 대해서, 어, 경쟁사가 이제 이의 제기를 통해서 좀 일시적으로 좀 보류가, 어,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데, 한수원 쪽에서는 이거 부분은 어, 별거 아니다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는 하고는 있는데, 어, 좀 어떻게, 이렇게 어떻게 흘러가야 될지 투자자들의 마음이 좀 어떻게 변동이 될지는 실시간 수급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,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긴 해요. 제가 봐도. 어, 그래서 낙폭이 좀 나온다면은 좀 눈치를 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가에 좀 추가 매수를 더, 어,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요거 중요하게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은근히 좀 조용하게 어, 실적 시즌에 좀 화장품 테마주가 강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 테마주들 좀 조용히 바닥에서 큰 차례 수급이 들어올 수 있으니 수급 체크하시기 바라고요. 미국의 중국 때리기가 지속되면서 미중 갈등 수혜주로 다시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가장 대표적인 거로는 이제 그 대두, 곡물 대두와 어, 희토류 관련 수급이 있는데, 뭐 이 외에도 어, 실제로 좀 지금 같은 분위기가 이어진다면은 사실상 이제 지난 트럼프 임기 중에서 그 미중 갈등이 굉장히 좀 컸고 중국 때리기를 가장 먼저 진행했던 그 트럼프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러시아와는 좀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이 있는데, 어, 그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고 했을 때 어, 러시아 러우 전쟁이 좀 마무리가 되는 과정 속에서 또 중국과의 또 마찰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미중 갈등 수혜주들이 어, 지금부터 좀 주목해서 특히 뭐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 등 희토류 관련 수급들과 뭐 미래생명자원 같은 이런 그 샘표나 뭐 대두 관련주들은 좀 조용히 좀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서 어 보시길 권장드리면서 하나씩 체크하면서 어 시월 좀 마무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